끝없는 바다와 갯벌이 맞닿아 천혜의 해상자원을 보유하고 각종 사회 간접시설이 갖춰져 개발 잠재력이 큰 도시로 빠르게 성장 중인 경기도 화성시를 찾았습니다. 이곳에선 어떤 부자농부를 만나게 될까요? 에스엔에스에서 어떤 농부가 현란하게 가위질하는 영상, 가위질로 어떻게 부자가 됐는지 무척 궁금한데, 현란한 가위질의 부자 농부를 찾아 그 비법이 뭔지 확인하러 가는 우리 제작진.
어, 그, 저기.
도, 도, 도매시장? 아니, 제대로 찾아온 거 맞아요? 그런데 이때 누군가를 발견한 제작진. 허리춤에 가위집 차고 가위질하는 모습이 어우 예사롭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혹시 가위로 부자가 된 부자농부 맞으세요?
맞습니다.
가위질로 부자가 된 농부 찾았습니다.
그러면 어떤 작물로 부자가 되신 거예요?
궁금하시면 저 따라오실까요?
드디어 밝혀지는 부자 작물의 정체는?
이게 바로 저를 부자로 만들어준 작물입니다.
에? 이, 이게 뭐죠? 마치 숲처럼 보이는데 도대체 뭘로 부자가 됐다는 거예요?
나무입니다. 나무.
아하, 이 나무로 부자가 되셨군요. 그럼 이 나무로 얼마나 부자가 되셨을까요?
저는 나무로 연매출 십사억 오천을 올리고 있는 박전식입니다.
나무 재배로 연매출 십사억 오천만 원 올리고 있는 박전식 부자농부입니다. 농지 면적 약 이만 이천 제곱미터에 자리 잡은 나무 도매시장. 사계절 변함없이 푸른 나무들로 고수익을 올리고 있는 성공 비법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부지런히 움직이는 우리 부자농부. 나무에 끈을 묶고 있는데요. 끈은 왜 묶고 있는 거예요?
손님이 원하시는 나무 지금은 안 가져가고 봄에 어, 한 이월 말 정도에 가져가신다고 해서 수형이나 여러 가지 나무 상태를 보시고 어, 원하시는 나무를 그 찍어 주셔가지고 저희가 거기서 표시를 하는 겁니다.
아하, 그러니까 나무 예약제 같은 거군요. 도대체 어떤 분들이 나무를 예약까지 해서 사가시는 건가요?
그 나무를 잘 알고 그 나무에 비해서 같은 그 수종 중에서도 예쁜 나무를 고르시기 위해서 그 식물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 또 자기 정원을 예쁘게 꾸미시는 분들이 벌써 그 이런 나무에 대한 그 저기를 알아요.
초심자들에게는 초록색은 이파리요, 갈색은 나뭇가지라. 하하, 모든 나무가 똑같아 보이겠지만 하나하나가 가치를 인정받는 귀한 나무들이랍니다. 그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나무는 어떤 거예요?
일 년 동안 그 낙엽이 떨어지지 않고 푸른 나무를 좋아합니다. 뭐 이렇게 원추형으로 자라는 블루 엔젤, 예, 블루 엔젤이라는 나무들 좋아하고요. 또 여기 보시면 가늘면서 높이 직립적으로 자라는 우리 블루 에로우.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시면 세계에서 금액이 저렴하면서 원추형으로 자라는 세계에서 제일 판매량이 많은 뭐 에메랄드 그린이라는 나무가 있고요. 그만큼 저렴하면서 색상, 색감도 좋고 원추형으로 자라기 때문에 아마 어, 개인주택이나 조경하시는 분, 그리고 이제 관에서 많이 아마 보셨을 겁니다. 우리 피디님도 이런 나무들이 지금 제일 많이 지금 선호하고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특이한 색깔을 가진 나무도 있다는데요. 하얀 빛깔이 도는 이 나무, 무슨 나무예요?
제큐먼트 도렌버스라는 품종입니다. 자작나무입니다. 이 년뿐이 안 됐는데 굵기도 굵지만 속성수지만 이렇게 뱀 껍질을 벗기는 것처럼 본인이 벗겨냅니다. 그리고 나서 안에 피가 다 백색입니다.
뱀처럼 허물을 벗는 나무라니, 허허, 진짜 신기하네요. 특이하고 낯선 나무들이 많은 이유는 바로 라이선스 계약 덕분이랍니다.
세계적으로 임업 선진국이 네덜란드 가서 농장도 보고 거기서 신품종도 보고 아주 좋은 나무 또 향기 나는 꽃들을 본 다음에 인기가 있을 것 같은 나무들을 저희들이 독점 계약을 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상표 등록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나무들을 저희들이 라이센스 계약, 라이센스 비용도 있어요. 한 그루 한 그루에. 예, 그런 나무들을 독점 계약해서 어, 전국 또 소비자분들한테 유통되는 겁니다.
매년 네덜란드를 찾아 새로운 나무와 꽃을 소비자에게 소개하기 위해 노력하는 부자농부입니다.
이 나무들 중에서 가장 비싼 나무는 뭐예요?
지금 이 매장에서 그래서 값어치 있는 나무, 어, 비싸면서 값어치 있는 나무가 있는데 한번 보실까요? 예, 피디님 잠깐만 이쪽으로 한 번씩.
과연 어떤 나무일지 궁금합니다.
요게 겨울왕국 엘사나무라고 해요. 이름은 블루 아이스라고 합니다.
Let it go, let it go. 하하, 겨울 왕국에 나오는 나무였군요.
블루 아이스는 그 일반 편백나무의 피톤치드 함량이 편백나무 이십 배입니다. 그래서 지금 겨울이기 때문에 향이, 레몬향이 적게 나는데 지금 봄에서 가을까지 여기서 뿜어내는 레몬향은 어마어마합니다.
에? 나무에서 레몬 향이 난다고요?
어우, 겨울인데도 냄새가 진합니다. 피디님도 한번 맡아보시죠.
자신만만하게 시향을 권하는 부자농부.
네. 이렇게 쭉 이렇게 비, 비비면서 살짝 비비면서 한번 맡아보세요.
어, 진짜 내 모양이 진하네요.
지금 겨울인데도 이 정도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봄부터 가을에는 엄청나게 향이 나옵니다.
천연 디퓨저 수준인 블루아이스, 가격이 궁금합니다.
아마 일 점 오 미터 정도 되는 나무는 지금 이십오만 원 정도의 가격이 형성되고요. 어, 한 삼 미터 정도, 이 점 오 미터 되는 나무는 구십만 원 정도 합니다. 나무는 키가 금액을 결정하기 때문에 일반 조경수 같은 경우는 삼 미터 되면 한 오십만 원 정도 하지만 요 정도 블루아이스는 삼 미터 정도 되면 구십만 원, 백만 원 합니다.
와우, 정말 귀한 나무였군요. 하지만 나무를 이렇게 키우는 것도 쉽지 않아 보입니다.
대표님처럼 나무를 잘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궁금하세요, 피디님? 그럼 따라오실까요?
부자농부를 따라온 곳은 바로 실내하우스. 뭘 보여주려고 여기로 데려온 것일까요? 갑자기 포대를 열심히 풀더니 요상한 기구를 꺼내 통을 분리한 후 뭔가를 채워 놓습니다. 아니, 부자농부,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요거는 우리 애기들, 식물들이 좋아하는 아주 영양분이 많은 비타민입니다.
방금 그게 비타민이라고요?
코팅 비료입니다.
코팅 비료가 뭔가요?
이거 한번 공급하면 어, 육 개월 동안 지속적인 영양분이 공급되고요. 알아서 식물들이 이제 빨아 먹습니다. 그리고, 어, 한 번만 주면 그렇게 그 육 개월을 지속되기 때문에 노동력에도 상당한, 어, 그 인, 인건비가 절감됩니다. 다음에 뿌리 활착에도 상당히 좋은 그 고성능 비료입니다. 얘들아, 비타민 많이 많이 드시고요. 싱싱하게 예쁘게 커주세요.
비료를 준 장비가 좀 특이한데 마치 총을 쏘는 것 같습니다. 이 장비는 어떤 장비인가요?
그 네덜란드 세계 꽃 박람회에 제가 갔었어요. 갔는데 어, 요게 그 영양분을 주는 어, 도구인데 일 인 다역, 어, 하루에 천 그루 이상을 줄 수 있는 아주 효자 기구입니다.
일일이 비료의 개수를 세는 것도 허리를 굽혀 화분에 주는 것도 얼마나 손이 많이 가겠습니까? 그 역할을 대신해 주니 효자 맞네요. 음, 맞아요.
코팅 비료를 사용함에 노동력과 인건비 절감이 저의 성공 비결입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코팅 비료 사용으로 인건비를 줄여라. 주로 어린 묘목들을 키우고 있는 부자농부의 하우스. 어린 묘목들이만큼 성묘보다 신경 써야 할 것도 많다고 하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제때 물을 주는 일입니다.
여기 물 많이 줘야 되겠다. 마른 것 같은데?
빼곡하게 들어선 묘목수만큼 물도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지하 오백 미터에 그 지하수입니다. 일반 그 상수도로 하면은 물값 때문에 농사를 못 짓습니다. 부담 때문에.
아니 부자농부, 지금 화분마다 일일이 물을 주고 있는 거예요.
여기는 하우스잖아요. 또 저기 포토가 조그만 포토들은 그 바깥 기온이랑 또 하우스 온도랑 또 틀려서 어 쉽, 쉽게 말라요. 그래서 쉽게 마른 포토들이 겨울에도 이렇게 마르면 또 식물들이 좀 그 안 좋기 때문에 물을 또 지속적으로 어 흙이 마르면 줘야 됩니다.
그럼 화분 크기마다 물 관리를 전부 다르게 한단 말이에요?
포토가 조그만 것들은 그만큼 쉽게 마르고, 포토가 그보다 큰 것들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어 그리고 포토가 작은 것들은 어느 때 날씨가 너무 좋으면 하루에 한 번씩 줘야 됩니다. 포토 사이즈에 맞게끔 물을, 물 관리를 하고 있어요.
하우스, 노지, 그리고 매장 판매용 나무까지 꼼꼼히 물 관리를 하고 있는 부자농부입니다. 물주기를 마친 오후. 어허, 부자농부가 어디론가 외출을 하는데요. 과연 어디로 가는 걸까요? 부자농부가 도착한 곳은 바로 밭. 뭐 하나 봤더니 밭에 심은 나무의 가지를 자르고 있는데요. 누가 가위손 아니랄까봐 현란한 가위질 중이었습니다. 부자농부, 아니 멀쩡한 나무를 왜, 왜 자르는 거예요?
플라멩고 셀렉스라는 오색 버드나무인데요. 아주 포인트묘로 정말 유명한 나무입니다. 봄에 또 엄청나게 또 그 가지가 형성되고 싹이 나옵니다.
이야, 아까 그 나무가 이렇게 된다고요? 그런데 나무가 크고 풍성해지면 좋은 거 아닌가요?
그렇게 계속 자르면 남는 것도 없겠어요.
이 전지를 안 하면 무성하게 무성하게 막 그 중구망 퍼지기 때문에 둥근 이렇게 토피어리 모양의 그 포인트 묘를 만들기 위해서는 뭐 이렇게 해도 뭐 다간으로 좋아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렇게 둥근 공 모양의 그, 그게 포인트입니다.
부자농부의 가위로 탄생할 동그란 모양의 플라밍고 살릭스 기대됩니다.
전지를 뭐 이렇게 크게 이 정도 사이즈로 해도 상관없는데 얘가, 얘네가 지금 봄에 엄청나게 또 피어오릅니다. 그래서 제가 경험해 본 결과 요 정도 사이즈를 하면 우리 봄에 싹이 나오면서 잔가지가 나오면서 또 예쁜 잎이 나오는 그 사이즈를 생각했기 때문에 이 정도 사이즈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부자농부의 가위가 지나간 자리, 봄이 되면 분홍빛 동그란 나무들로 가득 차겠는데요. 계속해서 나뭇가지를 자르는데 자른 나뭇가지를 버리지 않고 나란히 모아둔 부자농부, 불이라도 피우려고 그러나요? 아니, 나뭇가지는 왜 모으시는 거예요?
아, 요 나뭇가지 따로 쓸 데가 있습니다.
쓸 데가 있다고요? 에? 어디다 써요? 보기엔 그냥 평범한 나뭇가지인데 그걸 도대체 어디에 쓰려고 그러는지. 다시 돌아온 부자농부의 농장. 농장에 도착하자마자 고이 모셔둔 나뭇가지 먼저 꺼내는 부자농부. 발걸음마저 비장해 보이는데요. 허허, 이쯤 되면 정말 궁금해집니다. 아니, 그런데 또 나뭇가지를 자릅니다. 부자농부, 그걸 왜, 왜 또 자르는 거예요?
아, 삽목하려고요.
삽목이요? 그게 뭐예요?
그 전지한 가지를 포트에다가 꽂아서 뿌리를 내리는 것이 삽목이라고 합니다.
아하, 보기엔 쉬워 보이지만 다른 농장에선 따로 전문가를 둘 정도로 중요한 과정이라는군요.
버드나무과다 보니까 어, 한 십 센티미터 사이즈로 어, 한 마대에 나오게끔 꽂아 놓으면 뭐 물 한번 흠뻑 주고 하면 한 달 후에 어, 뿌리가 형성됩니다. 가지 하나에 대여섯 가지, 그리고 한 나무의 가지가 거의 뭐 한 오십 개 굵은 가지로만 그 모수 채취를 해서 삽목을 합니다.
한 나무의 모든 가지를 삽목하면 오백 그루 정도의 나무를 다시 생산할 수 있다는데요.
삽목을 통해 원가를 절감하는 것이 저의 성공 비법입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 직접 삽목해서 원가를 절감하라. 그날 오후
대표님, 지금 어디 가세요?
아, 누구 좀 만날 사람이 있어서 갑니다.
누구를 만나러 간다고 하는 곳이 어린이집이에요.
어, 안녕하십니까.
오셨어요.
예. <laughs> 어떻게 애들 다 등원 끝난 거예요?
네, 등원 다 했어요.
예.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유.
커피 한 잔 먹어요.
예.
아이들 보러 온 건 아닌 것 같고 말씀 나누신 분이랑 꽤 친한 것 같은데요.
지금 만나러 오신 분 누구예요?
아, 제 휴대폰에 그 저장된 그 메시지가 단 하나의 사랑입니다. 저희 아내입니다. 예, 어린이 원장님이시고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무 부자농부의 아내 안진희 씨입니다.
저기 그 이번 발표에 애들, 애기들 다 준비된 거예요?
지금 각 반에서 다 연습하고 있어요.
코로나 이후에 삼 년 만에 처음이라 내가 보기에는 뭐 애기들도 지금 뭐 저기 선생님들이 하는 거 보니까 되게 즐기는 것 같던데.
네, 지금 애들도 되게 좋아하고 엄마들도 되게 기대가 많고.
음. 그냥 예전처럼 막 잘할.
교육 관련 이야기를 주고받는 두 사람. 두 분은 어디서 만나셨을까요?
우리 아내도 유치원 선생님이셨어요. 저는 이제 그 체육교사, 유치원 체육교사였었고, 거기서 이제 일 년간의 이제 썸씽이 있어서 그 이후로 이제 바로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유치원 체육교사 일을 하다가 갑자기 농사라니 아내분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전공한 분야도 아니고 자기가 했던 사업도 아니고 전혀 상관도 없는 일을 한다고 해서 처음에는 좀 걱정도 많이 했고 뭐 불안하기도 했는데, 그래도 이제 제가 제 남편을 알잖아요. 지금까지 해왔던 사업들도 그렇고 하면 굉장히 성실하거든요. 뭐든지 하면. 그래서 그냥 그 성실함 하나만 믿고 지금까지 왔던 것처럼 잘 할 거라고 생각하고 지켜봤더니 뭐 이렇게 또 예, 크게 잘 성장해서 또 믿음에 또 보답을 해주시니까 계속 믿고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낯선 농사일을 할 수 있게 원동력이 되어준 가족들. 하지만 첫 시작은 그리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유치원 어린이집에 그 관계되는 이제 교사들, 교육 매니지먼트죠. 토탈로 했습니다. 저희 그 유아사업의 삼성은 저희 회사였었거든요. 관련해 종사자들은 다 저희 회사를 알, 알, 알았으니까요. 근데 한 해에 이십만도 안 되는 그 출생률이 말해주듯이 앞으로 교육의 미래는, 교육사업의 미래는 없다. 그런 저기에 어, 이 일을 하게 됐습니다.
나무에 대한 사전 지식이 부족한 채로 묘목 사업을 시작했던 부자농부. 민감한 나무를 키우면서 잘못된 물관리와 병충해로 큰 피해를 입기도 했는데요.
자식이나 똑같죠. 다 돈 주고 사온 식물들인데 이 식물들이 고사해서 이제 상품 가치 없이 폐기 처분하는 부분에서 마음이 되게 아팠죠. 모든 게 제가 했던 일은 이십팔 년 동안 했던 일과 새롭게 뭐 나무 사업을 한다고 그게 현실적인 그 또 실행함에 있어서 많은 두려움과 걱정이 됐죠.
문제 해결을 위해 수많은 묘목 전문가를 만나고 다녔다는 부자농부. 각종 자료와 인터넷 등을 통해 깊이 있는 나무 공부를 반복한 결과 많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경험이 어느 정도 생기다 보니까 나름대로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나무 관리에 대해서 또 확신도 쓰고 그 안 좋은 경험에 의해서 또, 또 다른 또 이제 좋은 어, 저기가 됐던 것 같아요.
다음 날 아침, 사무실 직원들과 회의로 아침을 시작하는 부자농부.
저번에 그 수입 리스트 다 넘어갔어요?
네, 이 주 전에 주문은 다 됐어요. 요 수량대로 들어왔어요.
음, 그리고 어, 수량대로 국내 리스트는?
네, 요거예요.
우리 재고 말고 부족한 것들, 그다음에 신품종들 다 들어간 거야?
네, 여기 신품종도 다 포함되어 있어서.
음.
수입 리스트부터 재고 상황까지 꼼꼼하게 체크하는 부자농부인데요.
현재 매장을 어떻게 이제 또 변화를 줄 것인가, 그리고 이제 또 매장을 찾는 손님들을 어떻게 많이 노출시켜서 차, 저기 매장에 모실 건가, 그런 판매 전략, 예, 그런 부분에서 지금 회의하고 있습니다.
나무 재배 삼 년 차인 부자농부를 직원들은 과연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추진력이라든지 그런 거 보면 좀 감탄할 정도로 좀 그렇고 많고, 또 직원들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을 하는 입장이 또 많이 많고요. 뭐 우리는 직원이니까 뭐 복지 혜택 같은 거 많으면 좋, 좋죠.
이거요? 이걸 네. <laughs> 많이 벌면 많이 주시길 약속했습니다. <laughs>
그래요. 직원들 잘 챙겨주려면 더 열심히 뛰어야겠어요. 우리 부자농부. 그래도 든든한 직원들 덕분에 일할 맛 나죠?
어, 예, 안녕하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예, 나무집으로 왔습니다.
그 밭에다 농사 지시나무?
네네.
그러면은 뭐 나무 수종은 뭐 생각하신 거 있으세요?
나무 수정은 뭐 여기서 보고, 예.
어, 그러면 저쪽에 저희 그 농가분들 인기 수종들 많은, 많이 있으니까 보시고 나서 예, 일단 한번 보시고 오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예.
예.
주로 어떤 분들이 방문하고 어떤 나무를 사가시나요?
대부분 이제 개인적으로 오신 분들은 정원에다 심을, 그다음에 집 안에다 놓을 그 식물들 많이 사가고, 주로 이제 꽃나무들, 수국나무, 그다음에 정원에 심는 분들은 이런 조경수들 사가시고, 그리고 이제 조경회사에서도 많이 오십니다.
개인뿐만 아니라 조경회사까지 찾아온다고요? 어, 그럼 직거래 판매로 연매출이 어떻게 되나요?
나무 직거래 판매로 연매출 육억을 올리고 있습니다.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나무 직거래 판매로 연매출 육억 원! 화창한 오후 외출하려는 부자농부, 어딜 가시려는 걸까요?
드라이브 갑니다.
드라이브요? 에? 어디로요? 따라가 보니 시내를 지나 어떤 건물에 주차를 하는데요. 도착한 곳은 바로 근처의 한 요양원?
어, 사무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어쩐 일로 오셨어요? 아유, 반갑습니다.
아, 우리가 그, 예. 저번에 그 가을에 조경해 놓은 거, 어, 어떤지 상태랑 또 이제 월동 준비 잘 되고 있는지 제가 한번 보러 왔습니다.
네네네. 아, 그거, 네. 네. 아, 그러셨어요?
예.
네.
한번 그 이 층에 그 우리 저희 작년에 조경해 놓은 거 한번 볼까요?
네. 네네. 아, 그럴까요? 그럼 이쪽으로 이동하시죠.
예, 예.
예, 일로.
예, 그, 예.
예전에 진행했던 조경을 다시 둘러보러 왔다는 부자농부. 나무 판매뿐만 아니라 어우 조경까지 하는군요.
개원하면서 조경은 저희가 해놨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 나름대로 지금 이제 뭐 야생화도 이제 이렇게 월동을 하고 있는 것 같고 또 이렇게 화산사로 예쁘게 포장해놨는데 어, 잘 유지하고 있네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봄 되면 감나무 이렇게 유시수들 어?
맞습니다. 음.
과일 달리는 거 이제 하면 어르신들 되게 좋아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어르신들도 가끔씩 나와서 보시면은 정말 기분 좋아하시고요.
예. 그러니까 어, 예.
이렇게 조경이 또 꾸며져 있으니까 보호자님들도 상담 오셨을 때 정말 만족도가 높으셔요.
음.
요양원 야외에 조경으로 만들어진 정원. 조경 설계 및 시공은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나요?
저희들이 나무만 팔다 보니까 그 소비자분들이 오셔가지고 집에 나무도 심어줄 수 있냐, 또 잔디도 깔아드릴 수 있냐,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한 그 이 년 동안 한 열다섯 개의 그 시공 사례가 있습니다.
관내 조경사업 납품뿐만 아니라 개인주택, 시내공원, 카페 등의 조경 설계 및 시공으로 꾸준히 매출을 올리고 있다고 하는군요.
조경 설계 및 시공으로 수익을 올리는 게 저희의 성공 비법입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세 번째, 조경 설계 및 시공으로 수익을 높여라. 그럼 조경 설계와 시공으로 올리는 연매출은 어떻게 되나요?
조경 설계 및 시공으로 해서 연매출 육억을 올리고 있습니다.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조경 설계 및 시공으로 연매출 육억 원. 다시 농장으로 돌아온 부자농부. 배송 준비로 정신이 없는데요.
흙 위에 신문지를 구겨놓고 화분 전체를 비닐로 꽁꽁 감싸는데요. 왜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절대로 바깥으로 알비료나 흙이 유출이, 유출이 안 됩니다.
이걸로 끝이 아니랍니다. 또 뭘 덧대는데요. 이건 무슨 용도로 쓰는 건가요?
나무가 어, 부러지거나 상하는 일이 없도록 보호하는 장치입니다.
그리고 택배 박스 크기도 세심하게 신경 쓴다는 부자농부.
일반 박스 그 요 사이즈보다 좀 더 큰 걸로, 한 사이즈 큰 걸로 해서 합니다. 그 이유는 너무 이렇게 박스가 저 스몰 쭉 적다 보면 꺾일 수 있으니까 좀 여유 있게 해서 박스 포장을 합니다.
화분이 움직이지 않게 테이프로 박스와 화분을 단단히 고정시키고요. 빈 공간에 다시 신문지를 채워 화분이 움직이지 않도록 하는데요. 이야, 이 꼼꼼해도 너무너무 꼼꼼한데요. 하루에 이런 택배 주문이 얼마나 있나요?
택배 물량 하루에 저희가 성수기 때는 백 개 이상이 나갑니다. 그리고 또 성수기 아닐 때 지금은 뭐 하루에 세 개, 두 개 정도? 앞으로 그 택배를 많이 나갈 수 있도록 저희들이 많은 마케팅을 할 계획입니다.
이 스티커까지 붙이면 택배 포장 완료! 이렇게 온라인 판매로 올리는 연매출은 어떻게 되나요?
나무 온라인 판매로 연매출 이억 오천을 올리고 있습니다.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나무 온라인 판매로 연매출 이억 오천만 원! 박전식 부자농부 농가 수익 총정리, 나무 직거래 판매 육억 원, 조경 설계 및 시공 육억 원, 나무 온라인 판매 이억 오천만 원, 총 연매출 십사억 오천만 원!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도 총정리 들어갑니다. 첫 번째, 코팅 비료 사용으로 인건비를 줄여라. 두 번째, 직접 삽목해서 원가를 절감하라. 세 번째, 조경 설계 및 시공으로 수익을 높여라. 성공 비법 확인 완료!
많은 고객들이, 소매 고객들이 오셔서 즐기면서 나무 쇼핑도 하시고 정원에다가 예쁜 나무를 또 싱싱한 나무를 어, 저희들이 전달하는 게 그게 목표입니다.
사계절 내내 푸른 부자농부의 나무들처럼 부자농부의 나무도 일 년 내내 사랑받기를 역전의 부자농부가 응원합니다.